안녕하세요. 무빙트러커 리입니다. 오늘은 6월 2일입니다. 6월 2일 수요일 아침이에요. 새벽 6시입니다. 조금 늦게 출발하고 있는데요. 여유가 많습니다. 월요일까지만 가면 되기 때문에요. 창고에다 내릴 거라서 굳이 빨리 갈 필요가 없습니다. 조지아에, 거기는 조지아 하고 앨라배마하고 경계선상에 있는 미군 부대거든요. 그래서 애틀란타하고도 멀고요. 조금 남쪽이라서 거기 가서는 특별히 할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천천히 그냥 운전하면서 갈 겁니다. 천천히. 완전 눈부십니다. 앞이 안 보일 정도로. 오, 강하네요. 구글에서는 90번 도로를 타고 가는 게 더 짧다고 하는데요. 저는 항상 5번 사우스를 타고요. 콜롬비아강 강변도로로 가는 게 좋습니다. 조금 돌아가도 거기가 훨씬 좋더라고요, 길이. 자, 콜롬비아강으로 가보자고요. 우와, 폭포가 그냥 잘 떨어지고 있습니다. 카메라에 보일지 모르겠네요. 이야, 저만 볼게요. 멋집니다. 트럭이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런데, 와, 물보라가 장난 아니네요. 저만 봤습니다. <laughs> 멋진 콜롬비아 강입니다. 옆에 나무만 없으면 콜롬비아 강이 더 잘 보일 텐데요. 이제 점점 나무들이 없어지고 있고요. 절벽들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아, 멋집니다. 여기는 콜롬비아 강입니다. 기차 타고 여기도 여행하는 게 있는지 모르겠네요. 기차 타고 지나가도 정말 멋있을 것 같아요.
이제 나무들이 거의 다 없어졌어요. 민둥민둥 민둥산이 나왔네요. 지금 운전 시작한 지는 이제 3시간째 되고 있네요. 2시간 45분 지났고요. 이제 오레곤주의 그 내셔널 파크 국립공원 지나가니까 나무들이 다 없어졌네요. 나무 없이 이렇게 선이 굵은 이런 언덕들이 어떨 땐 더 멋져 보이기도 해요. 이야, 멋집니다. 오래된 전봇대들이 <laughs> 그래도 나무로 된 전봇대라서 그쵸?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저기에 시멘트로 된 거 그런 게 서 있으면 참 보기 나쁠 텐데, 이것도 보기 나쁜데 그래도 나무로 된 거라 그냥 조금 봐줄만 합니다. 예, 멋집니다.
저기 반대편에 워싱턴 State 쪽에 있는 저 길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. 저쪽도 멋있을 것 같아요. 와, 여기가 콜롬비아강 84번 도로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갈매기들까지 응원해 주네요. 네, 이제 러브스가 보이고 있습니다. 운전 시작한 지 4시간 됐고요. 러브스에 가서 30분 쉬었다가 밥도 좀 먹고요. 그리고 출발해야겠습니다. 브레이크 작동 들어갔습니다. 뒤에 이상 없고요. 엔진 브레이크 끄고요. 제 끝에 자리가 비어 있네요. 네, 기름 넣고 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거의 40분 쉬었고요. 햄버거 맛있게 사서 먹었습니다. 칼스 주니어에서 슈퍼 뭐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<laughs> 잊어버렸네. 고기 2개 들어간 거 먹었습니다. 네, 고기가 약간 좀 덜 익어가지고 그랬는데요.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내가 후진하고 있는 거 보면서 저러고 싶을까요? 지도 후진해서 나와야 되면서 제가 후진하고 하는 거 보면서 나우 뒤로 막 세게 오고 있습니다. 요게요. 요 하얀 거, 요놈이. <laughs> 에이, 빨리 화장실 가고 싶은가? 왜 그랬지? 트리플입니다. 트리플. 컨테이너 3개 끌고 다니는 트리플. 자, 맛있게 잘 먹었고요. 이제 저희 또 84번으로 들어가서 유타까지 가보겠습니다. 오늘 어디까지 갈 건지는 아직 계획 안 세웠어요. 아직까지. 좀 이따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보고요. 지금 운전할 시간이 7시간 남았기 때문에 7, 6, 2, 42, 400마일은 더 갈 수 있네요. 현재 시각은 10시 53분이고요. 1시간이 없어질 거니까요. 지금이 12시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. 자, Interstate 84번으로 들어갑니다.
네, 이제 오레곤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저 앞에 강만 건너가면요, 오레곤도 바이바이. 자, 강에서 물고기들이 점프하고 있네요. <laughs> 보이죠? Welcome sign. Welcome to Idaho. 아이다호에 다시 왔어요. 이번엔 감자 좀 볼 수 있나요? 자, 다시 아이다호에 또 왔습니다. 아이다호 참 많이 지나다니네요. 네, 지금 저는 여기 아이다호의 capital 보이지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오른쪽은 공항이네요. 여기 아이다호의 국제공항인가? International은 안 붙어 있으니까 international은 아닌 것 같아요. Anyway, 보이시에 있는 공항이 오른쪽에 있습니다. 내리막길입니다.
네, 이제 럽스가 1마일 남았습니다. Exit 141번 할 거예요. 다 왔습니다. 배도 고프네요.